자, 안녕하십니까, 매직모터스입니다. 자, 제가 지금 포르자 319년식 시험 주행에 나왔는데, 여러분들께 이런 현상일 때는 뭐가 문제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좀 알려드리려고 지금 시운전 나왔고요. 자, 포르자 정차 시에 이 정도의 떨림은 어느 정도 있어요. 단기통이라 이 정도의 떨림은 발생할 수 있는데, 자, 지금 제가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. 자, 소리 들리세요? 막 드르르 하는, 그러니까 뭐 소리를 말로 표현하기는 좀 힘든데, 자, 들어보세요. 뭔가 버르르 떨죠? 버르르 하면서. 자, 일정 구간 되면 또 소리가 좀 줄었다가 이 감속할 때 되면 또 이렇게 막 떨어요. 자, 실제로 그리고 제가 지금 연출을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실제 지금 주행 상황, 실상황이잖아요. 실제로 제가 이게 악셀 할 때도 엔진에서 진동이 상당히 많이 올라오지만은 특히 감속할 때는 이 손에서 그 전달되는 진동이 상당히 큽니다. 자, 그리고 소음도 좀 많이 나죠. 자, 이런 상태라면 어떤 문제가 있겠느냐. 자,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이 흔히 제가 카페에서 많이 설명을 드렸던 엔진 행가 브라켓, 그 개뼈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행가에 연결이 되는 미미가 있어요. 미미. 흔히 이제 고무 부싱 들어간 그쪽 부분이 있는데, 글쎄요, 뭐 정확한 명칭은 따로 있지만, 그 누군가 언제부턴가 뭐 누구는 미미라고 그러고 누구는 행가라고 그러고 뭐 이렇게 돼서 미미 행가가 됐거든요. 아무튼 그쪽 부분을 손을 보면 증상이 잡힙니다. 자, 아무튼 이 내용을 이제 제가 샵에 복귀해서 고객님께 전달을 하고 수리 방향을 결정을 해서 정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포르자 350 300 신차 부품 튜닝 정비 사고 처리 문의는 언제든지 010-8946-5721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십니까, 매직모터스입니다. 자, 제가 앞전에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그 영상과 같은 증상은 행가 쪽, 그 다음에 미미 쪽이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. 지금 그 니들 베어링하고 지금 니들 베어링 안에 들어가는 심볼을 탈거를 했는데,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, 그 세월의 흔적이 많이 느껴지죠. 지금 이게 베어링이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완충 작용도 하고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움직여 줘야 되는데 딱 붙어서 고착이 돼 버렸습니다. 자, 아무튼 이 행가하고 이 베어링하고 요거는 이제 아세이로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베어링 빼는 방법은 이거 같은 그 신보 같은 경우는 신보보다 조금 큰 사이즈의 이런 환봉을 봉을 이용해서 위에서 망치로 해서 이제 가격해서 탈착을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이 니들 베어링 같은 경우는 자, 이런 신보 봉을 이용해서 이 대각으로 꺾어주는 거예요. 대각으로 걸어서 딱 걸은 다음에 망치로 가격을 해서 탈착을 해주시면 돼요. 근데 이제 어떤 상황에서는 이게 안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는 이 스윙암을 사용을 해야 된다면 용접을 해서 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. 자, 일단은 제가 이제 빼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이 영상을 남겨 드립니다. 자, 안녕하십니까, 매직모터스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진단 내렸던 정비 완료 후 지금 테스트 주행 나왔고요. 앞전 영상과 같이 풀 악셀 했다가 풀 브레이킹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풀 악셀까지는 아니고, 예, 한 7, 8천 RPM 정도? 자, 보시는 것과 같이 고객님께서 불편해 하셨던 그런 문제점들이 지금 해소가 다 됐습니다. 지금 악셀 당겼다가 브레이킹, 악셀 당겼다가 브레이킹 했을 때 떨림이 없죠. 예, 아무튼 정비 완료했으니까요. 아무튼 뭐 이제 스트레스 없이 잘 타시길 바라겠습니다.